그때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다.
아, 저희가요?
네.
남의 방송 앞에 가가지고
사람들이 진짜 많았잖아요.
거기 앞에 무서운 아저씨들 엄청 많은데
한 3시간 저희가 기다렸잖아요.
문재인 대통령의 그 특성을 파악하고 반드시 지지자 있는 데서 한번 내릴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해가지고.
되게 힘들었었는데 그 문 대통령이 딱 내려서 미소 짓는 순간 힘든 게 다 가셨어. <laughs>
그날 행사 중에 하나가 투표 선발식이 있었는데 그 MBC 건물 입구 앞에 다른 프레스들은 다 거기서 대기를 하고 있었고 사실 우리는 그런 거에 관심이 없지 않습니까?
출근길이 목표였죠.
차에서 내리는 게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. 다른 사람들은. 근데 우리는 오직 얼빡샷을 찍기 위해서 사무실에 항상 YTN 영상을 틀어놓지 않습니까? 이니티비 편집을 하고 있는데 자막을 우리 이니 뭐 청와대 길만 걸어 이런 거 쓰고 있는데 그때는 이미 대통령이 돼서 나타나신 겁니다. 너무 큰 죄를 짓는 것 같아서.
우리 이제 어떡하죠? 아, 진짜 큰일 났네. 다음 편을 만드는 게 너무 큰 계속해도 될까? 이렇게? 일단은 한번. 그럼 이제 뭐 하죠? 아내 김정숙 여사. 그러면 쓰기티비!